Hey, I thought it was all over.
어, 네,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.
I don't look at the outside very much. I look inward and try to focus on what do I feel? What am I seeing? In the hopes that by sharing what's going on in me, it maybe resonates with someone else.
십 년, 이십 년 경력의 tinter라 해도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 어떤 필름이 진짜 좋은 필름인지 정확히 맞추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좀 더 깊게 들어가서 이야기해보면 상위 등급의 필름과 하위 등급의 필름은 물론 분간이 가능하죠. 하지만 일정 수준 이상 올라가면 그 차이를 체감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.
I can't predict what someone else would like, and I don't think anybody can. So if I'm true, authentically true to myself, that's the best chance of someone else liking something.
저는 영상을 만들 때 단순히 스펙이나 수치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. 그 필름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졌는지, 다른 필름들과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, 차에 시공되었을 때는 또 어떠한 감성이 나타나는지, 성능, 브랜드, 가격, 농도 등등 여러 요소를 하나로 버무려 결국 제가 느낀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, 그래서 가끔 뜬구름도 오지게 잡긴 합니다.
In a sea of information, the more yours is personal, the more it's not like hers or his or theirs. It's, it's yours.
지금 이 영상에 나온 사람은 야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미국의 전설적인 프로듀서 릭 루빈입니다. 그의 이름은 몰라도 그가 프로듀싱한 음악은 분명 들어보셨을 거예요.
I get those goosebumps every time.
아니면 이 노래?
Living lovely.
흥미로운 건 릭 루빈은 soundboard와 같은 음악 장비의 작동 원리를 모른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는 말합니다. 내가 가진 가장 큰 무기는 내 취향에 대한 자신감이다.
Do you know how to work a soundboard?
No. I have no technical ability, and I know nothing about music.
<laughs> You must know something.
Well, I know what I like and what I don't like, and I'm, I'm decisive about what I like and what I don't like.
So what are you being paid for?
The confidence that I have in my taste And my ability to express what I feel has proven helpful for artists.
저 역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이, 그니까 제가 릭 루빈이랑 뭐 이렇게 같은 선상에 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건 제 생각이고 저도 그렇게 느낀다 이렇게만, 네? 아시죠? 제가 가진 가장 큰 무기는 제 취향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걸 표현하기에 가장 어울리는 도구는 영상이었습니다. 영상은 제가 좋아하는 음악, 자동차, 그리고 사람까지 모두 한 프레임 안에 담아낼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필름을 소개한다기보다 저의 취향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만의 취향을 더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을 부산에 만들었습니다.
Look at all the people on the sand. They're laughing just because they have a tan. Vacation is the only word they know. For one more week or they could sell their souls.
이곳은 단순히 틴팅만 받는 공간이 아닙니다. 저는 이곳을 취향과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. 그런 만큼 작업이 아니어도 괜찮으니 편하게 들려주세요. 좋은 대화, 좋은 음악, 그리고 자동차가 있는 공간이니까요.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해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계셔주신 바로 구독자 여러분들입니다. 그래서 감사의 의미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써미트 서하남점 두 대, 부산점 두 대, 총 네 대 차량에 솔라가드 프리미엄 퀀텀 무료 시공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제가 선택한 브랜드의 필름인 만큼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저의 생각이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 통해 질문 남겨주세요. 제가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